不，不。好， 그 다음에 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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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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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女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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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女。好， 그 다음에 우리 밑에 더 계속 I, A, R, O. 好， 여기 이거 발음해서 이거 주의하면 돼요. 이거 하고 이거 하고. 한국인 자주 이거 두 개에서 문제 조금 있어요. 이거 두 개에서. 이거 외국어는 자주 이거 문제 조금이고 밑에 네 개는 자주 이거 두 개 문제 있어요. 好, 이거 쉬워요. I, I, 한국인도 쉬워요. 그죠? I, I, 따라보세요. 该, 该, 开, 开, 塞, 塞, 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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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栽。好， 그러면 이거 따라서 읽어보세요. 아, 이거 읽어보세요. A, A. 好, 이거 발음 왜 주의해야 하면은 한국인 읽을 때 자주 I, I, I 이렇게 하잖아요. 그죠? 항상 I, 이거 I 소리 어디에 나요? 입에서 여기 소리 나죠? I, 이, 여기 소리 나죠? 근데 중국어 이거 발음이 여기 소리 나요. 목 소리 나요. 네? A, A, A 여기 소리 나요. 한국인 다들 여기 A, A 여기 소리 나니까. 그래서 나중에 속모하고 운모하고 같이 결합하면 A 이렇게 하면 그래서 못 같은 정도로 해요. 그러니까 A 그 소리 위치 전혀 다르니까. 그래서 한국인 다서 아, 내가 이렇게 들을 때 A 하고 A 하고 A 소리 비슷하네. 그럼 맞아. 경험 없는 선생님이 들을 때도 A 맞아 맞아. 아니요. 그래서 나중에 한국인 발음할 때 중국인 들을 때 아우 이거 발음 참 들을 때 참 답답해요. 이렇게 느껴요. 자꾸 조금씩 조금씩 차이 나니까 그럼 나중에 많은 차이 나는 거야. 그러면은 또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. 여기 목소리요. A, A, K, K. 따라보세요. K, 给给 한국인사도 给给给给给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 중국인 들 때 给给 중국인 어떻게 생각하면은 두 개 글자로 알아듣는 거야. 给. 그래서 중국인 들 때 给가 무슨 뜻이야? 给 중국인 给 주다잖아요. 给 한 글자잖아요. 给给给 给你给你给给给 给잖아요. 하면 给. 그래서 중국인 给 무슨 뜻이야? 그래서 뭐 다 듣는 거야. A 이거 두 개 글자 발음이야. 好，但예를谁谁呀？谁呀？ 누구세요? 谁呀？ 하면서 谁谁谁 그래서 발음 안 돼요. 好， 자, 예를 들어서 TV 볼 때 그 옛날에 한국에서 포충선 그 영화 볼 때, 그 장관 옛날에 법관 성당 밑에 사람이 마대기 가지고 웨우 웨 위엄 위 웨우 웨우 마지막에 웨 뒤에서 A A 다른 소리 나죠. 웨 한국인 만약 한국어 발음을 읽으면 A 이 발음을 읽으면 웨 이 소리 나요. 근데 중국인은 마지막에 A 소리 나요. 정말 이해하죠? 그래서 E 하고 A 하고 전혀 다르잖아요. 그때. 好, 여기 주의해야 합니다. 好, 목소리는 A 이거요. A, A, 好. 그리고 아우, 이거 쉬워요. 한국인한테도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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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오, 까오, 카오, 카오, 싸오, 싸오, 짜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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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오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요. 짜오 하지 마요. 짜오, 짜오, 그죠? 저 밑에. 好. 그 다음에 이거 오, 오 발음. 한국에서도 오, 오, 한국에서 오, 오, 오 소리 여기 나죠? 중국에 여기 목소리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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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소리. 오, 오, 다르죠? 그죠? 그래서 이거 오, 그래서 중국인은 두 개 글자는 알아들어요. 또 마찬가지, 이거하고 마찬가지. 중국인 두 개 글자 알아들어요. 예를 들어, 狗，狗，狗는 개구잖아요. 개구, 狗. 발음 狗. 소리 狗, 狗, 狗. 한국인 사도 狗, 狗, 狗 이렇게 해요. 狗. 그래서 중국인 될 때 狗, 狗가 무슨 뜻이야? 중국인 두 개 글자로 생각하니까 두 개 狗, 狗, 狗 한 개 글자예요. 狗, 狗. 그죠? 이거 그래서 이거 오, 瘦, 瘦, 瘦 마르다, 瘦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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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瘦 다르죠? 好, 이게 두 개 반드시 주의해요. 목소리, 목소리에서 나요. 목소리에서 나요. 好, 여기 두 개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. A하고 O. 好, 그 다음에 우리 또 계속.